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기경중묘 서른네 번째 시간이네요. 자, 이게 좀 상변 문제가 조금 까다롭습니다. 자, 흑을 살리는 형태인데요. 이 모양 자체는 공도가 사는 형태가 안 나오죠. 뭐 뛰면은 치중 가서 그냥 느낌상 여기 놔도 치중 가서, 그죠? 이렇게 놓으면 일로 나가서. 그런데 여러분들 딱 느낌상 지금 답이 있어요. 제가 한 중에 답이 있는데 이제 요쪽을 뭐 요런 식만 되면은 이게 뻗는 수가 선수가 돼서, 그러니까 주위의 돌을 활용을 해야 된다, 그 뜻입니다. 그러니까 활용을 하려면 여기나 여기 공배가 이렇게 메꿔져 있으면 이게 선수가 되는 거죠. 뻗는 수가 항상 요 수만 참고를 해서 바둑을 두면 돼요. 그러니까 첫 수는 여기가 되고, 일단 이 수는 안 되죠. 치중 갔을 때 여기를 놓으면 죽으니까, 이건 젖혀서 죽으니까, 그런 지금 말한 데가 선수가 안 되는데 이렇게 나가도 뭐 선수를 활용할 데가 없잖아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일단 첫 수는 여기를 놓고 치중할 때 여기를 막아서 이걸 잡으러 오게끔요. 예를 들어서 백이 이쪽으로 놓는 거는 요 입구자를 먼저 두고, 백이 어디를 두든지 간에 백이 어디를 둘까요? 이걸 옥집을 만들려고 여기 둘 때 꽉 있는 수가 선수가 되죠. 백이 여기를 놔도 흑은 어떤 수가 있죠? 뻗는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잡히니까 백은 잡을 때 이렇게 사는 수가 나온다, 그 뜻이죠. 그러면 여기 둘 때 이걸로 사는 수가 나오죠. 뭐 다른 수가 없습니다. 뭐 여기를 두는 것도 이게 단수가 되고 이렇게 살아버리니까. 그러니까 흑은, 백은 여기를 놨을 때 흑이 여기 놔서 쉽게 사니까 백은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, 이것도 그냥, 그냥 이렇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거는 뻗고 여기 단수 칠 때, 그죠? 이것도 되네요. 그죠? 여기를 이어야 되고 이게 선수니까 이렇게 해서 사는 수가 나오죠. 자, 요것도 살고. 자, 그러니까 여기 붙였을 때, 음, 흑은 요렇게 해도 되고요. 나갈 때 단수가 되니까 여기를 이, 이으면 요게 선수가 되니까 요런 식으로 항상 사는 수가 나온다. 자, 요거는 뭐 더 이상 따로 할 건 없죠. 일단 놓고 치중했을 때 이쪽을 막는다. 그리고 여기 놓으면은 이게 선수라 뭐 옥집을 만들어도 요 뻗는 게 선수가 돼서 요렇게 살고, 그렇죠? 그래서 백이 이쪽을 버티면은 요걸 뻗어서 산다. 나갈 때 단수 쳐서 여기 놓으면 이게 선수니까 그냥 이렇게 놔도 산다. 그것만 잘 느낌상 감각적으로 여기 활용만 하는 수만 찾으면 되겠습니다.
자, 우변 문제는 요건 좀 궁도를 넓힌다고 이렇게 놓는 건 젖혀서 죽습니다. 이거는 놓으면 그냥 치중해서 간단히 죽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거는 안 되죠. 왜? 여기를 놔주면 이걸로 삽니다. 맞보. 근데 여기부터 두는 게 아니라 여기 치중부터 두죠. 선수란 말이에요. 여기를 둘 시간이 없어요. 이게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놔도 치중 와서 안 되기 때문에 이 자리가 급소가 되는 거죠. 자, 중요한 거는 치중으로 왔을 때 이쪽을 받아주지 말고 그냥 한 집을 따로 만들어야 돼요. 이거는 넘는 수가 없습니다. 놓고 넘어갈 때 보이시죠? 먹여치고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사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지금 이제 감각적으로 딱딱 이제 한, 한순간에 떠올라야죠. 놓으면 놓고 이쪽 어디를 두든지 여기를 둬도 산다. 그 다음에 이 아래 문제도 여러분들 이걸 끊는 수는 왜 안 될까요? 아, 참, 백이 둘 차례입니다. 이거는. 이거, 이거는 참. 이건 백이 둘 차례입니다. 끊어질까봐 여기를 있는 거는 뭐 눈목자가 뻔히 보이죠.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. 그렇다고 여기 놓는 것도 눈목자가 뻔히 보이죠. 그러니까 어디가 될까요? 눈목자 자리가 급소가 되는 겁니다. 흑이 잡을 때 단수 치고 요, 요 자리가 딱 보이죠. 그러니까 여기를 놔, 놓는 순간 흑은 어디를 놔도 안 돼요. 여기로 이제 끊는 수도 없, 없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뭐 더 이상 항상 눈, 상대방이 두는 자리, 눈목자. 그 흑은 뭐 이쪽을 버티면 꽉 이어서 이거는 궁도가 커서 안 되죠. 여기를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놓으면 오궁도가 되죠. 이거는 오궁도가 안 되게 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놓으면 일로 단수 따먹으면 됩니다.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일단 첫 수는 여기. 그러면 흑은 이걸 잡고 이게 쌍방 최선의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서른네 번째 시간 끝났고요. 음, 다음 시간에 서른다섯 번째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